이번 주 토요일 마스터즈 올림피아 재팬 이일이 보디빌딩 부문 첫 번째 선수는 더글러스 코너입니다. 더글러스 코너는 이천이십 년 노스 아메리칸 챔피언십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하고 이후 이천이십일 년에 출전한 토론토 프로에서 우승하여 비록 성적은 좋지 않았지만 올림피아까지 출전했던 선수로 이십이 년 올림피아 이후 더글라스 코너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비시즌으로 보냈으며 이후 복귀전으로 이천이십사 년 애틀랜타 마스터즈 프로를 출전해 우승하여 마스터즈 올림피아 재팬 출전권을 획득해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선수는 한국의 배경훈입니다. 배경훈 선수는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마스터즈 프로 퀄리파이어 재팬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 지난 칠월에 몬스터짐 프로에서 프로 데뷔전을 치렀으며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제프 윌리엄슨입니다. 제프 윌리엄스는 이천십칠 년 마스터즈 내셔널 챔피언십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 여러 마스터즈 프로쇼에 출전해왔으며 올해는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신청해 선정되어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마스자카 가스토시입니다. 마스자카 가스토시는 이천이십이 년 히데타다 엔아이리스 재팬 프로 퀄리파이어에서 우승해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이후 이천이십이 년 재팬 프로에서 프로 데뷔전을 치렀으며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신청해 선정되어 올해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비니 갈란티입니다. 비니 갈란티는 과거 이천팔 년 마스터즈 내셔널 챔피언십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에도 여러 마스터즈 프로쇼를 출전해왔으며 마침내 지난해에는 마스터즈 프로쇼에서 우승해 출전권을 획득하였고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사미르 트루디입니다. 사미르 트루디는 이천십육 년 아마추어 올림피아 스페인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 아놀드 클래식과 뉴욕 프로 등의 프로쇼를 출전해왔으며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신청해 선정되어 올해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히로카와 쇼이치입니다. 히로카와 쇼이치는 이천이십 년 재팬 내셔널 프로 퀄리파이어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했던 당시에는 men's physique로 획득했으며 이후 이천이십삼 년에는 클래식 피지크로 전향하였고 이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일이 보디빌딩으로 전향했으며 올해는 신청을 통해 선정되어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마크 스미스입니다. 마크 스미스는 이천이십 년 마스터즈 내셔널 챔피언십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에는 일반 프로쇼에 출전해오다 신청을 통해 이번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선정되어 출전 자격을 얻었으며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미겔 로페스입니다. 미겔 로페스는 이 년 전 이천이십삼 년 유로피안 마스터즈 챔피언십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 여러 마스터즈 프로를 출전해왔으며 올해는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신청해 선정되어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출전할 예정입니다. 다음 선수는 토토 디종입니다. 토토 디종은 이천십칠 년 엔피씨 유에스에이 챔피언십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엔 여러 프로쇼를 출전해오다가 올해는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신청을 해 선정이 되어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한국의 김준호입니다. 김준호 선수는 이천십사 년 차이나 벤웨이더 다이아몬드 컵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 이천십오 년 뉴욕 프로에서 프로 데뷔전을 치렀으며 뉴욕 프로 이후에는 영국의 바디파워 프로를 출전하여 우승해 올림피아까지 출전하였고 이천십오 년 올림피아 이후에도 네 차례나 더 올림피아에 출전해왔으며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신청해 선정되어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필립 키에로입니다. 필립 키에로는 이천이십삼 년 마스터즈 내셔널 챔피언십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 이천이십사 년 텍사스 프로에서 프로 데뷔전을 치렀으며 올해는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신청을 해 선정이 되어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리파울입니다. 리파울은 과거 이일이 보디빌딩 부문이 이공이 보디빌딩 부문이었던 시절부터 활동하던 선수로 이천십사 년 프라하 프로 이후로 십 년간 프로쇼를 출전하지 않다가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발칸 그랑프리에서 복귀전을 치렀으며 현재는 신청을 통해 이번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선정이 되어 이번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데릭 파른스워스입니다. 데릭 파른스워스는 과거 이천십이 년에 이일이 보디빌딩으로 올림피아를 출전했던 적이 있는 선수로 이후 이천십육 년에는 새로 창설된 클래식 피지크 부문으로 전향해 프로쇼에 출전하여 올림피아까지 출전했으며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신청을 해 선정이 되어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선수는 스티브 테이어입니다. 스티브 테이어는 이천십팔 년 노스 아메리칸 챔피언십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 여러 프로쇼에 출전해왔으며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신청을 해 선정이 되어 이번 주 개최하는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선수는 셰인 스튜어트입니다. 셰인 스튜어트는 이천십팔 년 엔피씨 유에스에이 챔피언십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이후 여러 프로쇼에 출전해오다 현재는 마스터즈 올림피아에 신청을 해 선정이 되어 출전 자격을 얻었으며 이번 주 개최하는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어서 마스터즈 올림피아 이일이 보디빌딩 부문 마지막 선수는 디펜딩 챔피언인 히데타다 야마기시입니다. 히데타다 야마기시는 과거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삼 년 연속으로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탑텐에 올랐던 선수로 이후 이천십사 년부터는 이일이 보디빌딩 부문으로 전향해 프로쇼에 출전했으며 이일이 올림피아에서도 삼 위의 성적을 기록하는 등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히데타다 야마기시는 이천이십삼 년에 개최된 마스터즈 올림피아에서 우승해 이일이 올림피아 출전권과 함께 올해 마스터즈 올림피아 출전 자격을 획득하여 현재는 이번 주 개최하는 마스터즈 올림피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